예, 그러면 이 삼 분 과학 코너를 마지막으로 예, 두 번째 패널 토의를 마무리 짓고 세 번째 패널 토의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바로 지구 온난화의 근거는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마련을 해보았습니다. 아마도 청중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주제일 것 같기도 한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용상 교수님께서 이번에 두 번째 출연이신데 새로운 코너를 저 제안해 주셨다고 합니다. 어, 재단에서 과학 팩트체크 오엑스라는 이름으로 어, 지어보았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어, 교수님 아이디어를 이제 자주 쓰겠다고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어, 세 가지 팩트체크를 이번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화면으로 어, 보여드릴 테고 제가 읽어드리면 여러분들도 좀 생각을 해보시고 어, O일지 X일지 제가 뭐 거수를 어, 이, 어, 요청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어, 팩트체크는 온실 효과는 인류의 산업활동으로 시작되었다입니다. 예.
제 강의를 열심히 들으셨으면 쉽게 맞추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혹시 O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좀 들어보시겠습니까? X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떤가요? 제가 보기에 거의 반반인데 X가 조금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 강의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그 국, 국 교수님 말씀하시길 온실 효과는 영하 십팔 도에서 그죠? 예, 영하 영상 십오 도를 올리는 삼십삼 도를 올리는 효과다. 그것은 산업 활-, 어, 활동 이전에 아, 수증기에 의해서 온실 효과가 일어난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류의 산업 활동으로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예.
예, 그러면 두 번째 팩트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산화탄소는 지구상 가장 강력한 온실가스이다입니다. 어, O라고 생각하시는 분 뭐 손 들어보시겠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예, X라고 생각하시는 분? 예, 압도적으로 X가 많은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 방금 말씀드렸듯이 수증기가 가장 강력한 온실가스고요. 국 교수님도 가-, 그렇게 강조를 하셨죠. 예.
이 부분 제가 강의를 잘하는 걸로. <laughs>
<laughs> 그 위키피디아에 찾아보시면, 아, 예, 어, 죄송합니다. 그 위키피디아에 지구대기의 온실기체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거기 표를 보면 수증기가, 어, 온, 온실기체 기, 어, 온실효과의 기여분의 칠십이 퍼센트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다. 그 다음에 메탄이다, 오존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위키피디아에도. 그래서 국 교수님 강의의 내용 그대로, 어, 나와 있, 있고요. 어, 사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지구 대기 온실기체 중에 가장 사실 파워풀한 온실기체는 수증기고, 그 수증기가 고, 국 교수님 아주 오늘 좋은 포인트 지적해 주셨는데 공범입니다. 네. 주범이 아니고 공범입니다. 네.
예, 마지막 세 번째 팩트 체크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팩트 체크는 지구 평균 온도 증가는 온실 효과 때문이지 태양 에너지 증가 때문이 아니다입니다. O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상당히 많습니다. X라고 생각하시는 분 어떤가요? 어, 이번에는 O가 많은 것 같습니다. 교수님 정답이 뭔가요?
X입니다. 아, 그 인터넷상에서 이거를 이제 쳐보면 태양 에너지 증가 때문이 아니다라는 것이, 어, 맞다. 뭐, 어, 온실 효과, 백 퍼센트 온실 효과 때문이다. 태양 에너지와 관계 없다. 이렇게, 어, 한 미디어에서 이게 많이 나오는데요. 그, 그것은 이제 시간 스케일로 보-, 봤을 때는 자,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그, 그 오렌지색은 흑점 활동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은 지구의 이제 온, 지구 온도의 온도 증가고요. 흑점 활동이 많아지면 태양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태양 에너지는 줄어들었는데 지, 온시, 아, 지구의 온도는 올라갔으니까 태양 에너지와는 관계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건데요. 우리가 지구온난화 그래프를 그릴 때는 칠십 년대부터도 그리지만 천구백 년 산업활동 이후로도 그립니다. 천구백 년, 천칠백 년부터 이제 보이, 보이는 흑점 활동의 개수인데, 이거 천문학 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산해서 어 이제 한, 그 나온 건데, 흑점 활동이 이에서 쭉 올라가다가 천구백 년대 십사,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렇게 흑점 활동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구-, 천구백 년부터 이천 년까지 태양 에너지는 로 이제 환산해서 그려보면 이렇게 증가합니다. 예. 천구백 년부터 이천 년까지 증가하는 모양과 어, 우리, 어, 전지구 평균 온도의 증가의 모양이 상당히 최근 빼고는 흡사하고요. 그래서 구백 년부터 이천 년까지의 그 온실, 아, 저기 태양 에너지의 증가분은 약 한 이 점 오 와트 per square meter 정도 되고요.
그리고 그것을 온도로 환산하면 영 점 이 도, 영 점 삼 도 정도의 증가로 계산이 돼서 지금 총 영 점 팔 도가 증가했으니까 태양 온, 태양 에너지의 기여분은 한 십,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불확실성을 따지면 크게는 한 삼십 퍼센트까지 기여를 했다. 이렇게 말, 말을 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아, 이 팩트체크 오엑스가 뭐 뉴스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마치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기자 역할을 해주신 우리 최용상 교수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좀 생각도 듭니다. 이 팩트체크 오엑스의 그 내용이 교수님께서 그 아까 말씀하셨던 관점에서 조금 유리한 방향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서 다른 분들께서 이 내용에 대해서 혹시 또 코멘트할 부분이 없나 네, 궁금하네요.
네, 저는 이제 이 팩트 체크의 팩트 체크를 또 한번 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첫 번째, 두 번째에서는 뭐 이견이 없고요. 세 번째 태양 활동에 대한 거는 굉장히 이제 과학자들 간에 잘 동의가 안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최 교수님이 말씀하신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그건 어느 한 연구의 결과이고요. 다른 연구에서는 굉장히 이제 작다라는 것도 이제 어, 밝혀진, 아니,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결과를 신뢰해야 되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래도 제, 제가 생각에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자료가 아이피씨씨 오 차 보고서에, 가장 최근에 이제 오 차 보고서에 이제 그걸 이제 여러 가지 연구를 이제 합쳐가지고 이제 최종적인 결론을 내렸는데요. 그래서 산업화 혁명 이후에 태양 활동의 어떤 그 복사 강제력은 이산화탄소가 갖고 있는 복사 강제력의 약 삼십분의 일 정도다. 그러니까 매우 작은 양이다라는 게 이제 아이피씨씨 보고서에 있는 건데, 이 팩트 체크도 사실은 이게 진실한 얘기가 아니고요. 여-, 여전히 이 굉장히 이제 논란이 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우리가 풀어나가야 된다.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 게 과거 한 백 년 전에 태양 활동을 어떻게 우리가 정확히 관측했겠습니까? 관측했어도 어느 한 지점에 어떤 걸 관측했을 텐데 이게 다 구름이 끼면 이렇게 바뀌고 그래가지고 전 지구적인 평균을 봐야 되는데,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다. 이 부분에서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불확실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팩트 체크, 마지막 팩트 체크의 신뢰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면 백 년 전의 온도도 믿을, 믿지 못합니다. 백 년 전의 태양 에너지만큼 백 년 전의 온도도 사실은 전 지구를 전체를 이제 다 커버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한 사람의 연구가 아니라요. 이거는 한 대여섯 사람들의 연구를 모여서, 모여, 모여서 낸 결론이고요. 물론 이거 말고 태양상수가 뭐 크게 증가하지 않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아이피씨씨 오 차 보고서에서는 어, 아마도 그 최근, 그러니까 믿을 만한 그 기간 동안에 태양상수를 얘기한 거고요.
아, 최근 이백 년입니다. 이백 년 결과입니다. 예, 예, 예.
이백 년이래요. 예. 그 <laughs> 네. 하여튼 제, 저는 이제 그 어떤 Climate, Assessing Climate Change라는 교과서에서 이제 따온, 아니, 교과서가 아니죠. 예.
예, 아마 청중분들께서도 이제 세 분의 견해 차이에 대해서 아주 충분히 파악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음 그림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 활발히 토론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어, 정말 오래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마지막 패널 토의의 어떤 그 질문을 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드리고 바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간혹 가다가 지구 온난화가 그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가 그 씨오투를 좀 자유롭게 쓰고 싶은 경제계나 산업계에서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 주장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질문을 보니라고 제가 사회자분의 질문을 보냈습니다.
예, 아, 그 간혹 가다가 어, 그 이 지구 온난화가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혹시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예. 예. 아, 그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기후 회의론이라는 그런 논쟁이 있는데 이 논쟁은 이제 간단히 이제 세 가지로 우리가 이제 나누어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지구의 이산화탄소가 증가했느냐? 증가했다면 그게 인간 활동에 의한 것이냐? 또 그러면 인간 활동에서 증가했다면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느냐? 이 첫 번째 지구의 이산화탄소는 증가했다. 이건 뭐 모두가 동의하는 부분들, 관측이 있으니까요. 그럼 그게 인간 활동에 의한 것이냐? 이것도 여러 가지 근거들이 인간 활동에 의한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단순 이제 그 다음에 그럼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인간 활동에서 증가했다. 그렇다면은 그게 얼마 이 지구의 온도를 이만큼 올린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견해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양의 피드백이 강하기 때문에 인간 활동에 의해서 지구 온도가 올라갔다. 하지만 이게 얼마만큼 올라갔을 것인지, 미래에 얼마만큼 올라갈지는 우리가 아직 우리의 지식에서는 정확히 진단할 수 없다. 그래서 그 인간 활동에 의해서 지구의 온도가 올라간 거는 이제 분명한 사실인데 그게 어느 정도 기여했는지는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그것으로 이 패널 토의는 이게 마무리를 짓고 바로 이어서 질의응답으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슬리도 사이트에서 어, 이 코드를 입력하신 후에 질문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어, 잠시 이 질문들을 좀 살펴보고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먼저 질문 첫 번째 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익명으로 남겨주셨는데요. 어, 초반에 언급하신 엘니뇨와 라니냐에 대한 영향도 설명해 주세요. 이런 질문 주셨네요. 어떤 분이 답변 주시겠습니까? 예.
제일 쉬운 거라서 제가 <laughs> 네.
아, 예. <laughs>
아까 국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처럼 엘니뇨하고 라니냐는 자연 변동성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구의 어떤 인간의 활동이 있던 없던 간에 지구의 해양과 대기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발생하는 대표적인 지구의 자연 변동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 변동성 때문에 지구의 기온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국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강력한 엘니뇨가 발생했을 때에 지구 전체 온도가 올라가고, 강력한 라니냐가 발생했을 때는 지구 전체 기온이 내려가기도 합니다. 이런 어떤 자연 변동성, 대표적인 자연 변동성인 엘니뇨, 라니냐 때문에 지구 전체 기온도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 있다. 하지만 계속 저희들이 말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자연 변동성에 다른 어떤 외적인 강제력이 더해졌을 때에 이런 자연 변동성의 폭이 폭을 뛰어넘는 그런 범위까지 지구 온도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 무명으로 저도 지구온난화를 의심하지 않, 않습니다만 백 년 전에 전지구적인 기온 데이터가 신뢰성 있나요?
예, 다른 질문 혹시? 어.
어, 그걸 전제로 상승 추세라는, 추세라는 결론이 나오니까요. 저는 육십 년 전 자료만 해도 신뢰성이 떨어져 보여서요. 음, 그 전지구를 커버하는 그 전지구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것은 인공위성밖에 없고요. 인공위성이 천구백칠십팔 년에 띄워졌기 때문에 실제로 음, 부득이한 사정이 아니면 천구백팔십 년부터 저희들이 그 관측 데이터를 이제 신뢰하고 있습니다. 기후학자들도. 부득이한 사정이 아니면. 그리고 그거보다 좀 더 오래된 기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어, 물론 전부를 다 커버할 수도 없고 특히 남반구는 지금 뭐 관측 자료가 이제 많이 없지 않겠습니까? 육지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과거에 이제 그, 그 간간히 측정했던 그런 자료들을 그 수학적으로 이렇게 어, 메꿔가지고 어, 통계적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서 전지구를 대표하는 어떤, 아, 그러니까 전지구 영역을 다 포함, 포괄하는 그런 자료로 가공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뢰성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팔십 년 이후로는 상당히 신뢰할 만하고 팔십 년 이전에는 신뢰도가 그, 어, 확실히 떨어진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제가 추가 답변을 드리면 먼저 질문해 주신 분이 저도 지구온난화를 의심하지 않는다고 하셔서 먼저 감사하다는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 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당연히 최근의 자료가 더 신빙성이 있고 과거의 자료가 더 덜 이제 믿을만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후학자들은 어떤 작업을 하냐면요, 그런 밑, 약간 신뢰성이 떨어지는 자료를 검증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과정을 거칩니다. 그 중에 이제 어, 그 온도를 좀 대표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그 프록시 자료라고 하는데 그런 자료를 사용하는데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나무의 나이테나 아니면은 산호의 산호의 나이나 또는 이렇게 퇴적물 이제 코어, 빙하에서 코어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분석해보고 백 년 전에 우리가 자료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와 현재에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온도가 이 정도면 나이테가 이렇고 퇴적물이 이렇고 이렇게 검증을 한 다음에 그걸 과거에 적용해서 조금이나마 과거 자료의 불확실성을 줄이려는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신뢰성이 좀 조금씩 더 좋아지긴 하겠지만 여전히 그렇지만 그 자료에 아, 신뢰성 약하다. 하지만은 상승 추세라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충분히 과학적 근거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다른 질문 더 골라주신 것도 있습니까?
어,
그러면 제가 이 좋아요 수가 제일 높은 질문으로 하나 골라서 어, 여쭤보겠습니다.
네.
슴새라는 분께서 이제 올려주신 질문인데요. 어, 지구의 이산화탄소 농도 증가가 산업혁명 이후 인구의 급격한 증가 정도와 거의 일치하는 그래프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인구의, 인류의 개체수를 급격히 줄이는 것이 이산화탄소 농도를 줄이고 온난화를 해소하는 데 직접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음의 피드백이 되지 않을까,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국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예. 어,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하지만 굉장히 자극적인 다이어트가 되겠네요. 그냥 이거는 우리가 다이어트하는 방법 중에 이 외과 수술을 통해서 지방을 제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비유해야 되지 않을까. 해, 하지만 이게 우리가 인류가 잘 살기 위해서 이제 지구를 지키자는 건데 인류를 학살하면서까지 그러려면 차라리 이 tipping point가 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저희가 그 조금 강연이 그 뒤로 늦춰지다 보니까 아주 질의응답을 많이 받을 시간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현장에서 질문 하나 정도 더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어, 지금 질문을 좀 해주실 분이 있으시면 손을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어, 아무도 없으신가요? 아, 예, 앞에 여기 마이크를 좀 갖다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좋은 강연 감사하고 토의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가 좀, 좀 다른 측면에서 좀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요. 지금이 분명히 그, 어, 간빙기로 알고 있고요. 우리는 언젠가는 다시 빙하기로 가리라고 어, 그렇게 그, 어, 지구과학 쪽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제 항상 좋은 그런 기후만 그 기대하고 있는 것 아닌가. 지구 역사 사십오억 년 동안 최소한 다섯 번의 큰 빙하기가 있었고, 그리고 그걸 또, 어, 많은 그 혹독한 시련은 거쳤지만은 또 회복해서 왔는데, 어, 물론 우리의 노력을 해서 그런 것이 천천히 그 tipping point가 안 오도록 하는 거는 맞지만은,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항상 그 optimal한 환경에서, 환경에서만 살겠, 살겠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욕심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질문을 해봅니다. 예.
어, 예. 아, 욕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laughs> 동의하고요. 일단은 뭐 지구가 사실은 인류만을 위한 게 아닌데, 사실 우리가 지금 다 얘기하는 거는 인류에서 좋은 환경을 만들자. 어떻게 tipping point가 되면 굉장히 다른 생물한테는 뭐 좋은 그 환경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우리가 인류기 때문에 우리가 인류가 좀 더 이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유지하는 게 노력이 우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어, 청중 질문까지 들어보았는데요. 어, 저희가 이 워낙 활발한 토론이 또 벌어지고 하다 보니까 어, 이제 벌써 마쳐야 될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각 그, 그 출연해주신 패널분들께 소감 한마디씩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먼저 예, 그 예상욱 교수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두 가지를 좀 어, 생각이 됩니다. 하나는 아까 계속 최용상 교수님께서 이제 지구가 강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저는 지구가 굉장히 깨어지기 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깨어지기 쉽다는 것이 강하고 약하다의 표현은 아니고요. 깨어지기 쉽기 때문에 굉장히 보호를 잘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그런 측면으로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지구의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깨지기 쉬운 시스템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호하지 않으면, 굉장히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앞으로도 이런 어떤 기후에 대해서, 기후변화에 대해서 더욱더 깊은 어떤 관심과 어떤 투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제, 작년인가 재작년에 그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미래학자가 우리나라에 와서 강연을 한 적이 있는데, 그 미래학자가 이야기하기로 우리가 인류가 앞으로 고민해야 될 유일한 질문이 있다면, 유일한 어, 화두가 있다면 기후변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카오스에서 이런 좋은 어떤 시간들을 만들어줘서 우리가 기후에 대해서 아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데, 이후로도 기후변화는 어떤 다른 어떤 문제보다 인류의 생존과 연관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그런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어떤 대중들에게 관심을 계속 유도하고 또 과학자들의 그런 어떤 연구 활동을 지원하고 이런 어떤 시스템 자체가 계속 이루어지지 않아야 될까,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용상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일단 저희 팩트 체크를 어, 그 해, 넣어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예. 그 저는 바른 지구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일단 기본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환경을 생각하는 하자라는 쪽이고요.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은 저도 같고요. 오늘 <laughs> 여러 가지 관점에서 어, 어, 이렇게 들으셨다면 어, 어, 유익한 시간이었다면 어, 좋았겠고요. 예, 저도 사, 상당히 좋은 시간이었고 어, 다시 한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오늘 멋진 강연해 주신 국종성 교수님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한테는 크게 어, 의미, 저기 의미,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특히 저한테 의미했던 거는 이제 제 강연을 들으러 제 가족이 두 아들과 이제 와이프가 같이 강연에 와줘가지고 큰 힘이 돼서 굉장히 이제 아, 어, 기뻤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제가 이 강연이 또 좋았던 이유는 제가 아까 그 이제 기후변화의 tipping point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제 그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어, 그것과 이제 좀 전 다른 관점에서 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우리 몸에 대해서 우리가 건강을 막으려면 뭘 제일 해야 되냐면 우리 몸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몸에 잘 알고 어떻게 이루어진지를 잘 알 때 우리 몸을 살피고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강연은 굉장히 어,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제가 이제 과학자의 이제 소임으로서 이런 그 이 기후 변화가 어떤 상태이고 어떻게 변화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우리 몸, 우리 지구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 수 있는 기간이 됐, 됐을 거라, 됐을 거라고 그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가 지구를 이런 지구를 많이 알므로써 관심을 많이 갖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보호하려는 노력이 되고, 관심을 많이 갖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정책이 어떤 좋은 정책인지 알게 되고, 그런 정책을 선호하는 어떤 우리가 어떤 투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앞장시킬 수 있는 게 제일 먼저가 우리가 기후에 대해서 잘 아는 거다. 그런 의미에서 이 강연을 주최하신 카오스 재단에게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이 세 분 모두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오늘 강연과 토론을 들으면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한결같을 줄만 알았던 우리 지구의 미래의 모습이 정말 저희의 생각과는 다를 수도 있다는 점에서 정말 우려가 되기도 하는 그런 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우리 인류가 힘을 모아서 어, 노력해야 할 가장 시급한 과제가 과제 중 하나가 바로 이런 기후 변화를 막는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다음 주 강연에 대한 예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는 이 주에 걸쳐서 우리 과학도들이 평소에 가장 관심을 갖는 주제라고 하는 우주에 관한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바로 다음 주에는 이 경희대학교의 이정은 교수님께서 지구 탈출 계획 화성에서 살아남기라는 주제로 강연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어, 패널로는 얼마 전에 새 책을 내셨다고 하는 이강환 관장님과 어, 효린의 민박에 출연하셨다고 하는 문경수 탐험가님께서 출연하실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조금 더 노력을 해서 다음 주에 이런 재밌는 주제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